잘 다녀와요. 저희 과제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. 그 리서치란 게 특별한 기간이 있는 건 아니니까.
감사합니다. 아, 근데 떠나기 전에 한 가지 여쭤봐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
다른 훌륭한 디자이너들도 많은데 왜 제게 기회를 주셨는지 궁금해서요.
믿을 만한 사람의 추천을 받은 정도로만 말해두죠.
추천이요? 저를요?
응?
누가요? 재민 씨, 미안해.
그런 말 듣고 싶은 거 아니야. 대체 어디 있었어?
그냥 좀 조용한 곳에서 쉬었어. 비엔에이에 나 추천해줬다며?
당신 누구보다 실력 있고 감각 있는 사람이니까.
고마워.
난 또 인사도 안 하고 출국했나 섭섭했지. 잘 다녀와.
아니, 고맙단 인사만 하러 온 거야.
무슨 뜻이야?
나 이제 혼자 힘으로 해보려고.
혼자 힘으로 뭘 어떻게 해. 가구업계가 이상만 갖고 시작하기에 그렇게 만만한 곳이 아니잖아.
재민 씨가 생각하는 것처럼 대단한 시작점은 아닐 수도 있어.
라이야,
오늘 콘서트 하는 날이라 좀 바쁘지. 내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었네. 미안해.
나 아직 당신 포기 안 했어.
수석 디자이너 이라이를 포기 못한 건 아니고 나 그만 갈게.
내가 뭘 잘못한 걸까?
아니, 당신은 완벽한 남자야. 그래서 나랑은 다른 사람인 것 같아. 단지 그뿐이야. 당신 잘못 없어.